밀어요.
이렇게 하면 안 타나?
밀어도 되거든요.
어, 결제했다.
에, 오명이 와서 직접 밀어.
나는 안 돼.
야, <laughs> 씨, 맞다. 안전한 곳에 있어야겠다. 이메일 올 동안.
어, 배필 재밌다.
배피는 방송하려면 저 컴퓨터 또 연결해야 돼서 귀찮다. 오늘은 발헤임만 할 거다. 어, 됐다. 아저씨.
뭐.
예?
자, 코드. 자, 해봐. 이거 안 되면 또 봐야 되니까.
저 어디다 입력하죠?
어디다 입력하냐고? 기다려봐. 얘들아, 이거 잠깐 고기 좀 봐줘. 그 스팀 창 열어봐.
어, 게임 추가 누르면 됨?
게임 위에 있는 거 누르고 스팀의 제품 등록 다음 누르면 돼.
다음, 동의, 제품 코드, 다음. 올바르지 않다는데.
올바르지 않다고? 저 맞게 입력한 거 맞아?
어, 뭐,
너 화공해봐.
이거 아님?
어, 복붙해봐. 해봐. 다음. 어, 아니라고? 잠깐만 있어봐.
아, 안 돼. 뭐야? 으,
어, 이게 아닌가?
이거 혹시 팀킬로 되나요?
아, 잠깐만.
오, 도망가.
아유, 귀찮게, 진짜 이게 안 되나?
미친 탱크 만났어.
아저씨,
예?
이거 좀 하기가 귀찮을 수도 있는데, 여기 들어가서 스팀을 전부 다 끄고 들어가서 여기다 쭉 쓰면 되는 거거든?
예. 오, 미친. 잠시만요. 제 지금 알파1 진입 중이거든요? 아!
그거 끝나고 해. 어차피 그거 하려면 스팀 다 꺼야 되니까. 스팀 전부 다 꺼야 된다.
다 꺼야 된다고.
어, 아예 꺼야 돼. 일단 갑시다, 계속. 일단, 뭐 해야 되지?
어, 그럼 로그마 이제 기숙사 안 감?
어, 끝났지?
네이스.
이제 집에서 수업 조금만 들으면 돼. 귀찮긴 한데.
어, 나 오늘 수업조차 안 들었는데.
아, 어쩌라고.
어쩌라고 해.
<laughs>
아, 빡치게 하네, 씨. 나 빨리 거지 같은 멧돼지 새끼를 잡아야 되는데. 어?
또 나올? 이건 뭔,
일단, 일단 하게 되면 알려줘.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정 모르겠으면. 어디지?
그리고 불렀다고 한다.
부를 거 가서 얘기하는 거야.
어, 등록.
등록금? 뭘 그리기.
아, 돼지도 막 사육하던데 그건 나 도저히 못하겠던데 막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고.
하는 거 봤는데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. 그 나중에 그 평야지대 가면 그 소 있거든. 소는 좀 해보고 싶긴 한데.
호가 있어?
어, 소 있어. 죽은 목이랑 소랑 고블린 있어. 아, 고블린이 거기 있구나. 그래, 고블린 왜 없나 했더니 거기 있네.
거기서 뭐해?
거기서 뭐 하냐고? 거기에 이제 해골 보스 나와.
아니 그 아래서 뭐 하냐고.
로그마, 했어.
아?
어디서 사슴 새끼의 소리가.
그, 뭐, 어디까지 했다는 거야?
어, 게임을 등록 중이라는데.
어, 그거, 거기서 등록 중이고, 거기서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하면 이제 들어가서 스팀 그때 키면 돼. 지금 키면 안 되고.
내 예상하기에 아빠랑 동생이랑 클로라고 있는 것 같아.
클로? 내가 아는 클로는 너클밖에 없는데.
어, 클래시 로얄.
아, 어, 여기, 여기 사슴!
사슴? 아, 이제 내가 날이지, 저거. 아, 또,
뭐야, 왜 안 맞아? 씨발.
아,
있잖아, 이거 막 해킹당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아, 그런 건 아니야.
아, 스태미나가 없어요. 씨.
어, 물에 들어갔다. 럭키 찬스다. 님?
아, 맞췄어.
아, 때렸어.
이거, 이 아처 한 명밖에, 한 명만 있어야 되는데.
꺼져! 꺼져! 어, 까줘.
아, 근데 아처가 다 필요해. 그니까, 니가 스킬, 그니까 많이 쏘면 많이 쏠수록, 아, 많이 쏴서 많이 쏘면 맞출수록 그 레벨이 올라가거든, 무기 레벨이. 너 그거 위주로 올리면 되잖아.
어,
근접 무기를 아예 안 쓸 순 없어. 왜냐면 화살의 개수도 있고, 그래서
어?
사슴 개새.
나 님들 거 가져갈 건데.
니가 막 주워서 써, 씨. 만들고.
이걸 주워줬어야 아처 지원해줘야지. 내가 딜 다 넣잖아.
아, 내가 탱킹 하는데, 씨발, 아처 새끼가 딜 안 내고 뭐함. 원래 RPG 많이 안 해봤구나. 욕 제일 많이 먹는 게 딜러 새끼들이야. 맨날 그랬어. 아니, 씨발, 딜러 뭐함? 탱커 죽어가는 거 안 보임? 아, 딜러 뭐함? 힐이 안 따라가잖음.
아,
딜 안 다, 씨.
진짜로. 탱커 뒤지 못하네.
그게 없어. 응, 딜러 네가 할 말 아니죠? 이러면서 맨날 나오지 뭐. 아, 내가 맞는 말이야. 그러니까 애초에 그 탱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확 녹는 경우는 거의 많이 없어서 RPG에 그거는 거의 스펙이 낮아서 못하는 거지.
이거, 이 위치 왜 안 사라짐? 등록만 뒤지게 오래 하는데?
뭐라고?
어, 사슴 새끼다.
등록만 뒤지게 오래 한다고.
그거 좀 걸려. 만약에 계속 안 되면 얘기해줘. 아 잠깐만, 나 자꾸 봐야겠다.
아, 갓나 새끼들.
그거 화공하고 있어? 혹시?
하고 있는 중일걸?
뭐야, 등록된 거 아니야 지금?
응.
안 사라지는데?
아, 10분 이상. 10분 이상 되나면 저거 확인해봐, 조회.
사슴 무빙 너무 세요.
조회하고 안 되면 다시 해. 약간 옆에서 한번 조회 다시 한번 해보던가.
이게 사기 아님?
아, 사기 아니야. 나도 그걸로 많이 했어. 야, 패링 좀 해보자. 어, 패링 안 되죠, 왜? 패링 2버튼 아닌가?
그냥
아, 된다.
그 직전에 하면 된대.
아니, 패링 감각이.
이 패링도 못함? 아, 탱커가 할 수 있는 게 없네.
아, 씨발, 한지 벌써 씨발 9개월이 넘었어요.
아, 진짜로 패링도 못하는 탱커가 어딨어?
여기 있네.
씨발, 니 화살 하나씩 빗나갈 때마다 씨발 욕할 거다, 씨발. <laughs>
아, 사슴고기.
되죠?